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 세계 교회와 선교지 소식 전해드리는 CGN 월드뉴스 정은지입니다. 첫 번째 소식, CBN에서 보내온 소식부터 전해드립니다. 미국의 압박에도 이스라엘 지도자들은 하마스가 제거될 때까지 멈추지 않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에 크리스천들이 이스라엘을 돕기 위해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세한 소식 알아봅니다. 이스라엘은 미국의 반대에도 하마스의 마지막 거점인 라파에 대한 군사 작전 계획을 진행 중입니다. 토니 블링컨 미국 국무장관은 이스라엘이 전쟁 목표를 바꾸고 가자지구 민간인 보호가 최우선 임무가 되도록 압박하고 있습니다 That has to be job number one. 이스라엘 군대는 가자 지구 내에 팔레스타인 난민들이 피난처로 삼을 수 있는 인도주의 구역들을 조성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또 미국과 함께 새로운 해상 통로를 통해 가자 지구에 구호 물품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구호 물품 대다수를 강탈하고 있는 하마스와 범죄 조직들을피해 주민들에게 직접 전달합니다. This corridor will e n a of up to 2 million meals every single day. 이스라엘이 국제적 압박에 직면하자 크리스천들이 강력한 지지자로 나서고 있습니다. 일부는 이스라엘 지지가 미국의 목적 가운데 하나라고 여깁니다. I think America's future is intertwined with Israel's future. When you look at where America has gone in the last 60 years we, as we've moved away from the word of God, the ways of God, 크리스천들은 매우 실제적인 방법으로 유대 국가에 대한 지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청년들 대다수가 전선으로 소집되자, 그들이 떠나간 빈자리에 전 세계 크리스천들이 나타나서 작물을 수확하는 등 여러 일들을 대신합니다. It's an honor. to serve this land and to be near you to cry with you to pray with you 아무리 많은 나라가 이번 전쟁으로 이스라엘에게 등을 돌렸더라도 이 크리스천들은 그렇게 하지 않겠다고 말합니다 I know the whole world hates Israel and I want to say and we want to say as a group we love Israel and we stand behind you I stand here with all my faith in the God of Israel 전쟁에 대한 우려로 이스라엘의 1일 방문객 수는 15000명에서 3000명으로 대폭 줄었습니다. 이 방문객수 가운데 절반은 크리스천 자원봉사자들이 차지합니다.